안녕하십니까, 공지입니다. 공지 제목을 따진다면 그대 나와 함께하지 않겠나? <laughs> 뭐 이런 건데, 다른 게 아니라 원래는 이제 예전부터 작년부터 계획을 했었어요. 원래 올해 저희 공연장 자체적으로 이제 음향 관련된 세미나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뭐 X32나 이런 WING 같은 콘솔 교육, 그리고 아니면 음향에 대한 이론 교육, 아니면 아마추어 음향 교육, 음향에 대한 여러 가지 실기, 이론, 그리고 이제 자격증 관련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저 혼자서 이제 진행하기 힘드니까 원래 올해 이제 무대 인턴 사업을 사실 제가 지원했었거든요. 지원했는데 저희 공연장이 좀 작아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결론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올해 약간 좀 전체적으로 예산적으로 좀 인원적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 적어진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건 결론적으로 떨어져가지고 원래 인턴이랑 같이 인턴 사업도 같이 하면서 여러 가지 세미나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쨌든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이제 그렇다고 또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바랬던 여러 가지 음향 관련된 이론 교육, 실기 교육 같은 것들을 이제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염원에 따라 그걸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3월 달부터 해서 저희 공연장에서 음향에 대한 초보자 교육, 그리고 중급자 교육, 그리고 뭐 X30이라면 X32 마스터 교육, WING 마스터 교육, 아니면은 자격증 관련된 이론 교육에 대한 욕구가 있으면 그런 이론 교육, 뭐 실기 교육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모든 과정은 중요한 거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좋죠. 왜냐? 어차피 회사에서 하는 세미나에서 돈을 받아봤자 자체 세미나는 아무런 뭐 그런 게 없어요. 저한테 떨어지는 것도 없고 그냥 마음 편하게 무료로 하는 게 편해요. 그리고 오시는 분도 오히려 이게 사람이 많이 오는 게 편하지 굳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회사에서 월급을 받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회사에서 월급 받고 회사를 장비를 이용하면서 회사 관련된 이거 프로그램으로 약간 승화시켜서 저희 수원 청소년 육성 재단에서 하는 제목은 그거예요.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으로 기술교육, 그러니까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위한 무대예술 전문인 관련 기술교육, 요런 타이틀로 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청년들을 약간 도와주기 위해서 청년들이 여러 가지 이제 일자리를 하는데 여러 가지 기술교육 같은 것들도 세미나도 필요하다. 그걸 지원하기 위한 어떤 프로그램이라는 명목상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타이틀 괜찮죠. 청년 괜찮죠. 이런 시대가 원하는 타이틀인데 청년. 나는 그래서 청년이 만 39세까지거든요. 그래서 난 40이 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뭐 저희가 뭐 <laughs> 등본을 띄워라고 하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뭐 그런 거 나이 차이, 물론 청년이라고 하지만 청년이 아닌 분이 오셔도 뭐 그래서 굳이 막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게 빡빡하게 하진 않을 거예요. 어쨌건 많은 사람이 참여하고 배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뭐 진짜 막 타이트하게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자유롭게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X32 교육이라면 X32를 마스터할 때까지 계속 오시면 돼요. 반복적으로 오셔도 되고 어쨌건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신청자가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지금 단계가 기획 단계다 보니까 신청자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 보장을 해야지도 이제 진행을 해요. 근데 진행을 했는데 신청자가 한 명, 두 명 오면은 회사 입장에서도 이거 10명을 사실 최소 10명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사실 회사 입장에서도 이걸 굳이 해야 돼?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는 그 설문조사를 통해 가지고 희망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저도 분위기 봐가지고 신청자들이 좀 많다 싶으면은 횟수를 좀 늘리고 신청자가 별로 없다라고 하면 뭐 한 번 내지 두 번으로 그냥 끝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뭐 굳이 사람이 안 오는데 이렇게 열낼 거 아니라 그냥 유튜브만 하면 되죠. 뭐 그래서 일단 그 설문조사 창을 만들어서 의견을 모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첫째 계획하고 이런 건 3월 셋째 주로 계획을 해요. 첫 번째 그 시작을 해서 평일날 저희 장소가 수원이고요. 수원 온누리아트홀이고 수원 온누리아트홀에서 하고 평일날 13시부터 17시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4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참석할 수 있는 분들, 제가 주말에는 힘들 것 같아요. 주말은 저희 공연장이 좀 꽉 차가지고 주말은 어떻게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말은 힘들고 가능한 건 평일 낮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평일 낮에 과연 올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그거에 대한 파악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오게 된다면 어떤 거를 듣고 싶으신지 그래서 그 리스트를 짜서 하면은 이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순서대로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그 조사 단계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원자가 없으면, 관심이 없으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그냥 조용하게 유튜브만 하면서 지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원자가 생각보다 많네 라고 하면은 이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비용은 무조건 무료다. 그리고 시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3시 한 반부터 한 17시까지 뭐 3시간 반 정도 진행될 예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 먼 분들은 뭐 이것 때문에 굳이 올라오지 마. 가끔 멀리서 오신 분들이 있는데 죄송해요. 그냥 <laughs> 가까운 데서 오세요. 그러니까 가끔 너무 멀리서 오시는 분은 시간 굉장히 별로 없는데 이것 때문에 멀리 오시니까 좀 제가 미안하더라고요. 어찌됐건 관련된 약간 좀 플랫폼을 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가 저조하게 되면 못할 수도 있다. 그냥 유튜브만 찍을 수도 있다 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